연길시의 한 민영 양로시설. 노랫소리가 은은히 들려오는 이곳은 십여 명 노인들의 즐거운 노후 안식처이다. 희미하게 떠오르는 몇 단락 가사. 어렵게 따라 부르고 있지만 즐겁기만 한 어르신들이다. 이렇게 흘러간 옛 노래를 부르노라면 어느새 몸도 마음도 그 시절 고향에 머물고 치매를 앓고 있는 노인들의 기억을 잡기 위한 이 양로시설의 운영자 배소윤 씨의 작은 노력 중 하나이다.
우리 치매 노인들은 그 옛날 기억이 항상 남아있고 우리 단기 기억력이 없어진단 말입니다. 예. 그래서 옛날 기억이 남아 그래도 조금씩 잊어가는 그 기억이 남아 제가 끄집어내고 싶어가지고 그 내 고향에 대한 정, 옛날 그 우리 고유한 그 맛을 자꾸 내가 뭐 전하고 싶단 말입니다. 아마 그게 몸에, 몸에 배인 것 같습니다. 나저로, 나저로도 모르게.
노래하며 살면은 젊어만 진다는 가사처럼 이 노인들께는 어쩌면 옛 노래 한 수가 꽃나이에 그 아련한 추억들을 만나는 마음의 여행이고 치매를 이겨내는 좋은 약이 될지도 모른다. 그래서 배소윤 씨는 양로 봉사가 바로 진심 어린 사랑과 소통으로 노인들이 지난 세월을 만날 수 있는 추억의 다리를 놓아주는 일이라고 말한다.
제일 필요한 게 뭔가 그냥 저는 생각 없이 사랑이라 생각합니다. 이게 모르는 분들이면 그냥 치매 노인들은 뭐 막 이렇게 아무, 막 아무 말이나 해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분들에게도 그분들만이 어떤 사유 공간이 있고 그런 마음이가 존재합니다. 그분들은 어떤 결과보다도 저는 그 과정을 저는 많이 중시한단 말입니다. 예. 그래서 아, 그림도 그렇고 뭐 춤도 따라하는 분들이 없지만은 그분들이 이런 분위기 속에서 그분들이 정말 즐겁게 행복하게 지내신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이고.
연길시의 여러 병원에서 치매 병동 간호원으로 일하다 양로시설에 관련 유학 공부를 마치고 지난 이천십팔 년 양로 업종에 몸담은 배소윤 씨. 노인 돌보미로 열심히 달려오면서 가장 큰 수확은 로인이라는 호칭의 의미를 진정으로 깨달은 것. 노인 한 명 한 명은 두터운 한 권의 책과 같아서 그 안에는 멋진 인생 스토리가 담겨 있으며 너무 매력적이라고 말한다.
오전 한때 소윤 씨가 노인들을 위한 그림 수업을 준비한다.
다 안 주셔. 자기 자리 안 쓴다. 예.
이게 지금 자기 자리가
예, 자기 자리도 안 쓰셔. 안 주셔.
자, 어머, 이거 비워야 되겠다. 하나 더 비우자.
그랬어요. 예, 그래서 내가 마음에 드는 색깔로 요 그림을 곱게 색칠하겠습니다. 예. 예.
각종 도안에 새겨진 종이를 받아진 어르신들. 색연필로 어렵게 그 도안들의 색칠을 하기 시작하고
아마 그림 그리는 그 곱게 해야 됩니다. 예. 알았죠?
어르신들 나름대로 열심히 작품을 완성하느라 정성을 다하고 있다. 치매를 앓는 노인들의 인지력 향상과 기억력 향상을 위해 매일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전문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다는데
아, 네. 예, 우리 요 그림은 이제까지 우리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뭐 요 그림은 또 우리 만톨로라고 만다라 그림입니다. 요거는 우리 노인들이 집중력을 집중시키고 또 다른 방면에서는 우리 집에 대부분 치매 노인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치매 노인들이 이 그림을 통해 가지고 그분들이 인지도를 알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봐요. 이 노인들이 그림 그리는 것이가 <laughs> 좀 알리죠. 예, 예, 이렇습니다. 우리 그래서 우리 그림을 자주 그리게 하고, 그래서 이분들을 집중도도 우리가 향상시키고 또 그분들의 취미도 우리가 또 불러일으킨다 말입니다. 예, 그런 의도에서 우리 많이 이런 프로그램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예. 내 이름 쓰는 건 잊어먹지 말아야 되죠. 예. 잘 그려놨습니까? 글쎄 말. <laughs> 그래서 여기 알린단 말이에요. 조금은 인지도가 조금 높은 분들이면 요거 채색이 조합이 아주 아름답단 말입니다. 예. 선명하게 대비되죠. 예. 자, 우리 자 보겠습니다. 우리 여기 윤노, 윤노금 우리 할머니가 그린 그림입니다. 얼마나 예뻐요? 네, 대대곱죠.
대답 없자.
예.
노인들의 건강을 위한 영양식단도 필수. 다양한 과일에 노인들이 즐겨 드시는 국수의 소탕까지 주방에서는 소윤 씨의 일손이 분주해진다. 멀리 이국 타향에 사는 자식들이 부모님을 위해 여러 가지 음식들을 부탁해 왔다는데
우리 그 소탕 우리 요집에 딸이 사온 겁니다. 예. 아바이 감사합니다. 예. 예, 딸님이 이렇게 또 후하게도 또 많이 사와가지고 예, 그 많이 잡수셔. 예. 그러니까 그 가족들이 다 찍어서 알려주면 우리 또 딸들이랑 우리 아들들이랑 편안하죠. 예.
알심들여 준비한 음식들을 맛나게 드시는 어르신들. 진심 어린 사랑과 정성이 작은 효로 전해진다면 소윤 씨에겐 이보다 더 보람 있는 일이 없다.
얼마나 보지 아베 나를.
양로원을 운영해온 지난 칠 년간 배소윤 씨는 치매를 앓는 노인들과 함께한 일상들의 감성을 담아 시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고향과 전통 미덕인 효, 그리고 인생의 깊은 의미를 담은 많은 주옥 같은 시편들이 많은 독자들의 공감을 끌어냈다.
그대 보고 싶어 눈 감아요.
오늘도 그녀는 양로원에서 벌어지는 삶의 단편들을 한편 또 한편의 시로 담으며 효연을 이어가고 있다.
이자라 시가 그거는 아주 간단한 내용인데 거기는 삶과 죽음까지 그 거리라 할까? 그 거리를 걸어가는 우리 노인이 한 형상을 반영한 그런 시입니다. 그러면 제가 한 달라 읽기쇼에 어, 제목은 의자. 노인과 의자의 거리는 오 미터. 오는 시간 오십 초. 노인은 걷는데 에너지를 집중한다. 바닥과 수평선 이루는 몸. 가느다란 두 다리로 지탱하며 아찔아찔 걸어간다. 도와드리려는 몸짓에 노인이 고개를 젓는다. 매일 그 의자에 앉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지 휘어진 허리를 펴며 의자를 잡아당긴다. 하나둘씩 자기 의자로 향한다. 누구의 자리라고 정한 것도 아닌데 모두 자기 의자에 앉는다. 사람도 의자도 익숙해진 냄새. 무더운 여름 오후와 함께 잘 익은 살구처럼 물렁한 말이 요양원 점심 식사를 시간을 메우고 조용히 병실로 돌아간다.
양로 봉사체계 건설에서 우리 주는 민영 양로 봉사시설 건설과 관리에 큰 중시를 돌려왔다. 최근 년간 우리 주 양로 봉사체계는 날따라 최적화되고 있는데 전주의 양로 봉사기구 백팔십칠 개, 침대수는 총 만 칠천여 개에 달하고 그중 민영 양로기구가 육십오 퍼센트를 점하면서 양로 사업 발전에 중요한 힘으로 부상했다. 한편 의료 양로 결합이 깊이 있게 추진되면서 열여덟 개 의료 양로 기구가 운영에 들어가 간호형 침대수가 사천팔백삼십칠 개에 달하며 양로기구와 의료기구의 백 퍼센트 계약 봉사를 실현했다. 모두가 손잡고 기울이는 자상한 관심, 따스한 소통이 노인들의 행복한 만년을 지켜드리고 있다.